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무엘하 십사 장 말씀입니다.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버지로서 아들을 잃는다는 것 얼마나 큰 슬픔입니까? 첫 아들 암논이 셋째 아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딸은 또 그런 변을 당했고 큰아들은 이미 세상을 떠났고 그리고 또 그 큰아들을 죽인 아들은 망명 아닌 망명 도망을 떠난 것이죠. 일이 손에 잡혔겠습니까? 전 참 우리가 겪지 않은 일이라서 참 쉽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참담한 마음을 우리가 이루다 헤아릴 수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또 묻지 않았겠습니까? 어떻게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아니 어쩌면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일을 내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정말 하나님으로 이렇게 날마다 제가 붙들 수 있겠습니까? 하는 그런 곤혹스러운 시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마음을 누가 가장 잘 알았을까요? 오늘 보니까 요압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다윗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다윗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아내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다윗의 마음을 가장 속속들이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아들이나 딸이 아니었을 거예요. 이 요압 장군이 끝없이 등장하는 까닭은 늘 다윗 주변에 가장 가까운 지근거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요압은 나중에 계속되어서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까지 생명을 부지하는 사람이지만은 다윗에게는 참 어떻게 계륵과 같은 존재예요. 때로는 뱉어버리고 싶은 사람이지만 뱉을 수도 없고, 또 그 충성심을 보면은 곁에 두지 않을 수도 없는 그런 묘한 사람이에요. 그 요압이 보면은 굉장한 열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라기보다는 점점 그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는 그 자신을 위한 열심이고 그의 성공을 위한 열정이고 그의 출세와 권력을 위한 그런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쨌건 권력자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그런 사람들이 대신 욕을 얻어먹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사람들이 누구도 하지 않는 일을 선뜻 나서서 해결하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어쩔 수 없이 곁에다 둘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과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권력자 주변에는 항상 있게 마련이에요. 권력의 속성상 그를 내칠 수도 없고 그를 또 이용하지 않을 수도 없는 그런 묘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 요압은 다윗의 지금 가까이 있는 어느 누구보다도, 가족보다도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된 것이죠. 실제 아둘람 동굴에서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을 때, 정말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을 때, 그때부터 같이 동고동락한 사람이어서 같이 그 오랜 세월을 보내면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관계로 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속속들이 읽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면은 이 다윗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이 아내나 어떻게 보면은 자녀들보다도 요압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안다는 게 참 때로는 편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부담스러운 일이에요. 내 마음을 누군가 늘 들여다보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부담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마음을 들킨 것 같을 때 불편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때로는 서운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또 꽁꽁 숨겨놓고 있다고 칩시다. 그건 또 마음이 편한가요? 그래서 이 마음 다스리는 일이 사실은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부담을 주는지 몰라요. 영적인 삶이 시작이 되었다는 것은 이 마음 살피는 일입니다. 영적인 성숙이라는 건 내 마음을 속속들이 들여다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내 마음만 들여다보면 또 좋은데 우리가 남의 마음까지 들여다보기 시작을 해요. 내 마음을 읽기 시작하면 남의 마음도 보이기 때문이고 또 읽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러나 드러나는 만큼만 알면 좋은데 드러나지 않은 마음까지 억측하고 해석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의 마음 그렇게 너무 들여다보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러다가 자꾸 이걸 억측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거야. 지금 저 사람 마음은 저리로 향해 있을 거야. 저 사람 마음의 동기는 이래서 이렇게 지금 될 것이고 저렇게 변할 것이야. 이런 걸 늘 구구이 억측하고 해석하는데 시간을 얼마나 보내는지 몰라요. 특별히 일 없는 사람이 그런 일을 많이 합니다. 바쁜 사람이야. 뭐 일에 바빠서 그런 일 잘 하겠어요? 일은 없고 내 일은 없고 남의 일이 관심인 사람들은 그런데 시간을 많이 보내요. 제가 참 오해 안 했으면 좋겠는데 교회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지 말라는 이유가 뭐 여기서 참 성경 읽고 기도하고 그러면 이제 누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러나 모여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억측하기 시작하고 그 마음을 해석하고 구구이 그 마음을 가지고 일을 만들고 사단거리를 만들기 때문에 교회에서 시간을 그렇게 일 없이 보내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요. 모여서 선한 일을 하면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이 그렇게 억측을 하기 시작하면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그 길 파고들어요. 그렇게 마음을 해석하는 작업 가운데 끼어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해를 불러일으켜요. 그리고는 그냥 단정하게 만듭니다. 그래, 그 사람은 안 돼. 그 사람 마음은 이럴 거야. 어쨌건 우리는 이 마음을 갈고 닦는 일에 사실 시간을 보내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선불교라든지 또 이런 뭐 명상을 주로 하는 종교에서는 마음 수양, 이걸 목표로 삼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수양하는 그런 종교적 열심을 통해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화되는지 몰라요. 정화입니다. 성화가 아니에요. 성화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정화란 내 마음을 가라앉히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에 풍파가 일지 못하도록 해서 마치 마음이 명경지수와 같다. 거울처럼 투명하게 해서 내 마음 드러나게 하고 남의 마음도 비춰보는 그런 수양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그런 마음 수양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마음이야말로 가장 부패한 곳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마음처럼 부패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 마음처럼 고약스러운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 뭐 그렇게 갈고 닦는다고 해서 그렇게 밑에 이렇게 가라앉힌다고 해서 결론이 나는 게 아니에요. 한번 휘저으면 휙 다 올라오는 것이죠. 참고 참고 참다가 누가 건드려가 폭발하면은 이전보다 못한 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 아예 통째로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 마음을 통째로 갈아달라고 그냥 하나님께 갖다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생각이 그냥 구석구석까지 파놓은 생각의 골을 갈아엎어서 말씀으로 그걸 통째로 갈아엎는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언어를 따라 내 생각을 따라 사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생각의 모든 골이 새롭게 빚어지도록 해가는 인생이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그러니 수양과는 다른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혼동해서는 안 될 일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따라 우리의 골을 갈아엎고 생각을 갈아엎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걸 채우지 않으면 수양받도 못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 믿어도, 교회를 안 다녀도, 예수님을 몰라도 수양만 해도 사람답게 사는 길들이 찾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이 말씀을 우리가 따라 산다는 것, 이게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잘 모르면 안타까운 삶이 되는 것이죠. 어쨌건 사람 마음을 억척하게 구구할 일, 이게 해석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일이 우리의 본업이라는 걸 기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야 돼. 그분의 마음을 닮으면 우리 안에 없는 성품이 빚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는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을 들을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말씀이 날마다 기억될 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솟아오르기 시작을 해요. 우리 안에 거룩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끝없이 바라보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 안에 거룩이라는 성품이 마치 거울처럼 이렇게 반사하다가 그게 안으로 스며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거룩한 성품이 빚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이렇게 오셔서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것을 참으로 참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 삶의 본질이에요. 이게 우리 삶을 바꾸는 힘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고 말씀을 따라가는 삶으로 우리가 결단하는 것이죠. 오늘 요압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꺼내는 까닭은, 요압은 제가 본 데는 뭐 세상에 누구보다도 열심히 해요. 열정이 있습니다. 일을 하나 붙들면 끝장을 보는 사람이에요. 목표가 하나 정해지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이런 인생을 저 자신도 살았지만은 이게 불쌍한 인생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 압살롬과 다윗을 화해시킬 것인가를 생각하기 시작을 했어요. 압살롬을 사랑해서 그럴까요? 다윗을 깊이 사랑한 때문일까요? 아니요. 그는 다윗 왕조의 다음 정권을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자, 일 위 계승자 암논은 사라져버렸어요. 길르앗은 성경에도 잘 나타나지도 않지만은 어쩌면 빨리 생명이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왕자 계승 순위가 바로 압살롬 아닙니까? 이 압살롬을 어떻게 다음 왕으로 세울 것인가에 관한 생각을 왜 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다윗의 마음을 읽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삼 장 마지막에 보면 삼십구 절에 보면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그래요. 이 다윗 아버지가 암논에 대한 슬픔이 조금씩 가라앉으면서 다시 압살롬에 대한 그리움이 커졌다는 것을 읽었고, 그 아버지로서 압살롬을 어떻게 하든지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았고, 어떻게 하면 용서할 명분을 얻을 것인가를 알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아이디어를 궁리합니다. 본인이 직접 나서지 않아요. 나단 선지자 같은 사람이 있으면 좋겠죠. 근데 그는 드고아에 사는 한 여인을 찾았습니다. 이 여인에게 상복을 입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말해라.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흔들어라. 다윗의 마음을 바꾸어 놓아라. 이런 이제 계책을 쓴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윗이 그 얘기를 듣습니다. 이 여인은 와서 과부 행세를 하죠. 다윗이 또 과부에 약합니다. 보면은 다윗에게 <laughs> 마음이 그래도 긍휼한 마음이 있어서 보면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에 대해서 이렇게 정말 핍박받는 소, 소외 계층에 대해서 아주 마음이 두터운 사람이에요. 본인이 아둘람 동굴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본인이 십수년간 도망자 생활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늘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 대한 어려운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과부 행세를 하고 아주 처량한 행세를 하고 와서 털어놓는 이 얘긴즉슨 큰아들이 작은아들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이 가인이 아벨 죽였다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 어쨌건 이번에는 이 얘기를 거꾸로 만들었어요. 다윗은 작은 아들이 큰 아들을 죽였지만 자기는 큰 아들이 작은 아들을 죽였다고 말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작은 아들 죽인 아들을 그걸 내버려두면 안 되겠다고 이 사람들이 나섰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람을 처단해야 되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미 작은 아들은 죽었습니다. 작은 아들 죽인 큰 아들까지 죽도록 내버려두면 나는 우리 집안의 아들 다 잃습니다. 우리 집안의 씨가, 씨가 끊어지고 대가 끊어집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지어서 한 거죠. 지어서. 그랬더니 십 절 보니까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그리고는 여인이 이르되 청합니다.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셔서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이미 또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죠? 그는 밧세바와의 사건이 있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이런 얘기를 말했습니다. 부자가 양도 많고 소도 많은데 암양, 새끼 양 한 마리 가지고 있는 그 이웃의 양을 잡아다가 자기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이런 쳐죽일 놈이 있나? 그렇게 당장 흥분해서 그 사람 살려두지 못할 것이라고 판결했듯이 오늘 이 여인이 얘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판결을 내립니다. 어쨌건 이 얘기는 내일 또 계속되겠지만 우리는 오늘 등장하는 요압과 그리고 요압이 동원한 한 여인과 그리고 동원한 한 여인의 얘기를 전해 듣는 다윗, 이 세 사람을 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 찾아온 여인의 순수한 동기나 목적이나 그 배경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 우리는 이런 일들을 자주 종종 겪고 삽니다. 이 여인은 요압의 심중을 전하기 위한 메신저였어요. 우리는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이런 메신저들을 많이 만난다는 것입니다. 아니, 수없이 만난다는 것입니다. 아니, 대부분 만나는 사람들이 이런 메신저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냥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이 전하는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이게 하루하루 우리 일상을 결정하는 것이고, 길게 보면 우리 삶을 요동치게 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우리 삶을 파멸시킬 수도 있고 우리 삶을 점점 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고 그 얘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얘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것이죠. 자, 우리는 미디어 시대를 살아갑니다. 오늘 이렇게 드고아 여인처럼 우리를 직접 찾아오는 메신저는 없을지 몰라요. 우리는 오늘 요압처럼 누군가에게 우리를 직접 보내는 사람을 만나지 못할지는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피씨를 켜는 순간, 스마트폰을 열어보는 순간, 카카오톡을 시작하는 순간 우리에게는 이런 메시지가 쏟아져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시작된 메시지인지 모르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내게 전해지는 메시지인지도 모른 채 우리는 하루 종일 그런 메시지에 혼란스러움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수록 어려운 시대입니다. 갈수록 조심해야 할 시대입니다.
진실을 가리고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쏟아지는 이런 메시지들이 우리가 쉽게 우리 마음을 내어주거나 흔들릴 경우에 어처구니 없는 결정을 내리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이런 시대를 보면서 참으로 우리가 쉽지 않은 시대를 산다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오늘 이 드고아의 여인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분별해야 할 것은, 여러분, 누군가 다른 사람의 얘기를, 어떤 때는 악의적인 그런 뜻을 담은 메시지를 우리에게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한순간에 허물어집니다. 분노하거나 낙심하거나 또는 좌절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을 피하기 위해서 오늘 이 아침에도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먼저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준으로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접할 메시지의 판별의 기준을 삼자는 것입니다. 깨어 있으십시다. 그리고 이 나라가 그렇게 혼탁스러워지는 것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유월 사일 지방선거입니다. 뭐 선거는 꼭 하시겠지만은 늘 진실이 없고 거짓이 난무하는 그런 시간을 겪게 됩니다. 혼탁스럽겠지만은 여러분들 깨어서 더욱더 분별하고 때로는 검증하고 쉽게 믿지 마시고 쉽게 판단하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기준 갖고 살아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고자 합니다. 유월 사일 때까지 저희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다시 기도해야 합니다. 이 나라가 다시 한번 또 혼란을 겪겠죠. 늘 선거는 혼란입니다. 그러나 이 혼란이 정말 이 민족에게 해를 끼치는 혼란이 아니라 다시 새로운 질서를 찾아가는 불가피한 혼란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정치에 뜻을 두는 사람들 자신의 원풀이나 한풀이가 아니라 정말 나라와 민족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들 되기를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다시 또 지방선거라는 선거를 겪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늘 거짓이 난무하고 늘 상대에 대한 비방이 난무하는 세상입니다. 때로 따라 우리가 직접 보지도 않고 겪지도 않았던 일이지만은 쉽게 판단하고 쉽게 비난하는 그런 대열에 가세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분별할 수 있는 능력 갖추게 하여 주옵소서. 쉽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어떤 일에 쉽게 우리의 마음을 쏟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깨어있게 하셔서 이 어려운 시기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대통령을 위시해서 이 나라 정치인들이 다시 한번 깨어있기를 갈망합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는 정치인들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부르짖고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정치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자신의 목전의 이익에 흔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늘 나의 원을 풀고 나의 한을 푸는 정치인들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어렵게 생각하고 국민을 귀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거가 주님의 뜻에 합하게 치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치러지는 선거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름다운 선거, 공정한 선거, 반듯한 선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깨어 주시옵소서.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오늘도 깨어서 주님 분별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저 이 땅에 쏟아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냥 물처럼 강물처럼 떠밀려가는 혼탁한 메시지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지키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 종일 우리는 메시지를 접합니다. 하루 종일 카톡을 하게 되고 하루 종일 핸드폰을 열어보게 되고 하루 종일 피씨를 들여다보게 됩니다. 하나님, 쉽게 내 마음 열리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낚이지 않게 하시고 어이없는 메시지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혼탁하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미디어를 금식하게 하시고 때로는 미디어로부터 멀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마음에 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마음, 주님의 마음 품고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요압이 다윗의 마음을 읽는 것을 봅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읽고 악의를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메시지로 지켜주시고 악한 메시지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하루 종일 우리는 그런 메시지에 접하게 됩니다. 하루 종일 카톡을 하게 되고 하루 종일 에스엔에스를 하게 되고 하루 종일 뉴스와 티비와 다른 매체들을 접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쉽게 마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유월 사일 선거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혼탁해지는 선거가 아니라 하나님, 이 선거를 통해서도 이 나라 이민족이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에 합한 선거를 치르게 하시고, 그리고 이 나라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들, 주님 앞에 늘 부르짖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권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참된 리더십 보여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만을 우리가 따르도록 권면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날마다 날마다 사람을 분별할 때, 지도자를 분별할 때 십자가를 지고 가는지, 그 중심에 십자가가 있는지 없는지를 분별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악한 의도로 악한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늘 마음 가득 쌓은 선을, 마음 가득 쌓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웃에 흘려보내기를 결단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베이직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생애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